여러분 혹시 새벽 3시에 계속 잠이 깨시나요? 만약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잠 깨는 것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신호라면 어떨까요? 이걸 단순히 생리적인 현상으로 화장실에 가야 하기 때문에 또는 갱년기라서 그렇다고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특별한 순간의 부르심 속으로 초청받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나 이 시간에 깨어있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은 이 시간에 잠이 들어 있습니다. 잠언 6장 10절에서 11절 말씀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 속으로 가는 것을 방해하는 생각들, 이것이 여러분의 생각이라고 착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달려가고자 하는 마음을 막는 다른 존재, 사탄이 주는 달콤한 속삭임이 그 시간에 깨어 활동하는 것을 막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탄은 하나님과 여러분이 특별한 만남의 순간을 갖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해 왔습니다. 일상적인 시간들 속으로 여러분이 분주히 살기만 하도록 말이죠. 가끔 동일하게 반복되는 일상의 패턴들이 어떤 의미 있는 사건의 시간으로 연결되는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삶의 맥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헬라어에는 시간을 한 단어로 하지 않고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로 나눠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크로노스는 모두에게 주어지는 1분, 2분, 1시간처럼 정확히 측정이 가능한 물리적 시간을 의미합니다. 반면 카이로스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한 순간 혹은 한 사람의 인생에 특별한 의미가 부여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영화에서 보면 카이로스를 표현할 때 주변의 모든 환경은 정지돼 있는데 주인공이 적들의 무기를 제거하는 초월적 활동의 시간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제 평소와는 다르게 갑작스럽게 새벽에 눈이 떠졌을 때, 그게 며칠 반복될 때 단순히 넘기지 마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특별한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고대부터 많은 사람들이 새벽 시간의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었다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새벽은 온 세상이 잠든 시간, 모든 소음이 멈추고 마음이 가장 깨끗해지는 시간입니다. 이러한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성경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더욱 명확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나가 기도하셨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루의 분주함 속에서 남들이 활동하기에 일어나는 새벽 시간이 아니라 더 깊은 밤과 같은 새벽에 특별한 시간을 가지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학자들은 원어를 통해 그 당시의 시간 개념을 적용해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벽 3시에 잠이 깨거나 아니면 새벽 4시든 5시든 혹시 새벽에 깨어나는 것이 아직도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이게 우연이라 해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셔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또 특별한 목적을 이루시려는 순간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반응하면 어떨까요? 오래도록 신앙에 큰 질문을 가졌던 마르틴 루터는 새벽에 깨어 성경을 묵상하다가 로마서 1장 17절을 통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깨달음은 종교개혁의 불씨가 되었죠. 만약 그가 새벽에 일어나지 않고 좀 더 자고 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면 또 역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새벽에 깨어난 여러분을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또 한 명의 루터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1958년 데이비드 윌커슨 목사는 뉴욕의 마약과 갱단 활동에 빠진 소년들의 뉴스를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놓고 날마다 기도하다가 그 문제에 자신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순종해 그는 뉴욕으로 가서 수많은 갱단 소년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사실 펜실베니아 시골 목사로 편안한 생활을 하며 중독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기도의 자리로 부르셨을 때 그는 TV를 끄기로 결단하고 밤에도 새벽에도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으로 부르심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TV 중독에 빠졌던 사람을 부르신 하나님이 저나 여러분을 그렇게 또 하나의 데이빗 윌커슨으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눈을 뜬 여러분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하는 생각을 물리치고 과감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성경을 펼치고 기도하며 이 시간을 하나님께 한번 드려보십시오. 사탄은 동물원에 갇힌 사자 같은 게 아니라 늘 우리 주변을 어슬렁거리며 삼키려고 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성경 보는 것을 너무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가 깨달으면 그는 힘을 못 쓰고 또한 아무것도 아니게 되고 그림자에 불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마치 사자가 피냄새를 맡고 추적하는 것처럼 끈질기게 그 약점을 공략해서 물어뜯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진리를 깨닫게 되면 연약함과 우리의 약점을 우리 스스로 인정하며 하나님께 치유를 위해 기도하고 회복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게 됩니다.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한다면 우리의 대적을 막아내게 됩니다.
앞에서 잠언 6장 10절에서 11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깨어있지 못하고 육신에 있는 자들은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나아가는 자들은 강도처럼 찾아오는 빈궁을 손목에 수갑을 채워 철컹하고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그리고 군사처럼 몰려오는 곤핍을 대비할 하늘의 불병거와 천군 천사로 적을 물리치게 됩니다. 열왕기하 6장 17절에 엘리사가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수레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아람 군대에 둘러싸여 있을 때 엘리사의 종이 적군을 보고 두려워하자 엘리사가 우리와 함께 한 자가 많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의 종의 눈을 열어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결과 종은 불말과 불수레와 천군 천사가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그 어느 것도 장담할 수 있는 날이 없습니다. 잘 나가던 사업도 어느 날 위기를 맞이할 수 있고요. 건강하던 사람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가 좋던 관계도 틀어져 회복할 수 없을 수도 있고요. 언제나 성공만 하던 사람이 한번 실패해서 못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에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던 일들이 찾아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셔서 막을 수도 있고 현재 그런 일을 이미 겪고 있다면 담대히 이겨낼 수도 있습니다. 남들이 다 잠든 깊은 밤이자 이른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일어난 여러분이 처음부터 성경을 보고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한다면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시작되고 담대한 믿음을 계속 쌓아 나아가는 훈련이 시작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경 말씀 한 구절, 한 장을 읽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의 위대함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여정입니다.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깨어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응답받는 기도자로서 말씀의 능력을 받은 자로서 선택되신 분들입니다. 사탄의 속삭임을 물리치고 기도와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믿는 것에 집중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의 계획 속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새벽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며 세상과 영혼들을 위한 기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과 여러분의 카이로스, 특별한 기회의 시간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성경의 창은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함께 기도하며 성장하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